코로나 삼 년 그 긴 시간 이후 한국 사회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혼돈과 불안 속에서 무너졌죠. 그때부터 사람들은 과학과 기술보다 오히려 운명, 영성, 삶의 의미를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이 혼란을 틈타 무속과 굿, 부적을 강요하며 약한 사람을 더 흔드는 이들도 많아졌습니다. 타로 역시 몇 주 배웠다고 마스터라 부르는 이들이 쏟아졌지만 정말 제대로 보는 사람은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. 그리고 명리학. 이건 엠비티아이처럼 가볍게 볼 수 있는 학문이 아닙니다. 수천 년의 동양 철학과 기운의 흐름, 수많은 인간의 생로병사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운명 분석의 정수입니다. 스승에게 도제식으로 전해지던 비법들은 대가들이 떠나면서 거의 사라졌고 명리학을 제대로 다룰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만 남았습니다. 사주 프로그램으로 명식은 누구나 볼 수 있지만 그걸 읽어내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입니다. 진짜 고수라 해도 인간의 운명을 읽는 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한계, 나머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하늘이 가진 몫입니다. 공감하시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